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의 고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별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별이고요. 견주께서 주신 질문은 별이가 지금 무지개 다리 건너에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또는 환생해서 다른 분과 살고 있는지 궁금하다고 하셨습니다. 요청의 말로는 언젠가 다시 한번 꼭 만나기로 한다고, 네, 이렇게 전해주세요 라는 요청의 말이었습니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영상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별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주변을 빙빙 돌아요. 주변을 탐색해요. 제가 아닌 아빠의 주변을 빙빙 돌고 있어요. 계속 시선을 맞추고 아빠가 이야기하는 것을 들으려 해요. 무슨 이야기지? 무슨 뜻일까? 네, 이 아이는 아직 어려요. 함께한 시간이 짧았구나 하는 느낌도 받고 있습니다. 아이도 알지 못했을 거고요. 견주께서도 어느 견주고 마찬가지겠지만, 네, 시간이 짧았을 거라는 그런 걸 몰랐을 거예요. 아이와 함께한 시간이 그렇게 길게 느껴지지 않아요. 별이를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빙산이 가득한 곳을 지나가고 있어요. 네. 북극일까? 남극일까? 네, 그렇게 보이고 있어요. 일단은 그곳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계속 지나가고 있어요. 한참을 더 지나가고요. 점점 이제 땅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이제 얼음들도 점점 안 보이고 하나둘씩 이제 풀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해요. 네. 그런 곳으로 점점 뭐랄까 따뜻한 지방으로 가고 있다라는 느낌 받고 있어요. 꽤 멀다라는 느낌도 받고 있고요. 그리고 어느 틈엔가 예쁘게 앉아서 저를 기다리고 있는 별이를 보고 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요. 털이 한쪽으로 막 쓸리고 있습니다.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별이 안녕. 안녕하세요 라고 합니다. 여기 있었네. 아침 뒤에 또 여러 친구들이 많이 보여요. 친구들이 많습니다. 맨 처음엔 좀 뭐랄까 막 북극처럼 분위기가 막 춥고 막 이래서요. 뭔가 외롭다는 느낌이, 선입견이 좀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더구나 이제 바람까지 불고 이렇게 혼자 있는 모습을 보니까 왠지 외로운 그런 느낌 많이 좀 느꼈었는데, 그 뒤로 아이들이 많아요. 친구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친구가 많네 라고 하니까 네, 많아요 라고 합니다. 다행인 거죠. 근데 저도 보면서 아, 다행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빠가 지금 별이 어디에 있는지 궁금하다고 살펴봐 달라고 부탁하셨어. 그래서 별이가 어디 있는지 보러 온 거야 라고 네, 제가 방문한 목적 전했습니다. 전 아직 이곳에 있어요 라고 합니다. 다른 곳에 있지 않아요 라고 하고 있어요. 환생에 대한 계획이 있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아직은 어쨌든 지금은 이곳에 있고요. 물론 그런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계획은 그래요. 그러나 그것에 대해 말할 수 있는 것이 지금은 없어요 라고 합니다. 네, 요청의 말 전했습니다. 아빠는 언젠가 다시 한번 꼭 만나자고 전해달라 하셔 라고 이렇게 전했어요. 네, 기꺼이 다시 한번 아빠를 도와드릴게요 라고 합니다. 말수가 별로 없어요, 이 아이는. 무척 차분하다고 느껴지고 있고요. 그리고 무언가 사연이 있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어요. 저도 전생에 대해서 확신할 수도 없고, 그리고 확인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그래서 묻지를 못했어요. 마음 같아서는 저에게 질문을 그렇게 남겨주시면, 그게 유료이든 무료이든 떠나서 질문을 남겨주시면 물어보긴 하지만, 그걸 제가 확신할 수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굳이 이제 묻지는 못하겠더라고요. 굳이 마음에 있는, 저의 마음에 있는, 이건 교감이 아니고요. 저의 마음에 있는 이야기를 한다면 전생에 이 아이는 견주와 인연이 있구나라는 마음이에요.
보통의 아이들은요, 돕는다라는 표현을 잘 하지 않아요. 교감 밑에가 해오면서요, 돕는다라는 표현을 한 아이가 그렇게 거의 극소수예요. 함께 한다라고 하고 있죠. 도와준다라고 하지는 않거든요. 네. 그래서 뭔가 좀 견주와 인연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말로도 이런 말 때문에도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고요. 분위기로도 그랬고요. 무언가 견주와 인연이 있었구나라는, 네, 그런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 혹시 아빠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잠시 머뭇거리는 것 같더니요. 아빠에게 정말 힘이 되고 싶었어요. 라고 합니다. 오래 하지 못해 너무 미안해요. 라고 하고 있어요. 내가 너무 서둘렀나 봐요. 아빠에게 오기를. 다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날이 오기를. 네, 이렇게 저에게 전해주었습니다. 굉장히 아쉬워해요. 네, 아쉬워해요. 자기도 준비가 저번 생에는 너무 빨리 오고 싶어서 네, 서툴렀다라고 하고 있어요. 알았어, 그 마음을 잘 전해줄게 라고, 네, 이렇게 교감을 마치고요. 뭔지 모르지만 무거운 마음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제가 따로 전해드릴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단지 아이와 인연이, 네, 여러 번 있었나 보다. 아이가 아빠를 만나기 위해서 서둘러 왔을 만큼 지금 아빠에겐 힘이 되어줘야 되는 그런 시간이었나, 상황이었나, 이런 생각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지금은 다시 아빠를 만나기 위해 이 아이는 무언가 다시 준비하고 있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빠도 다시 만나기를, 네, 기대한다 하니까요. 그때가 언제인지는 아빠만이 알 수 있어요. 아빠가 선택하면 아이도 그 순간부터 무언가 또 선택이 되고 이루어지겠죠. 네. 어쨌든 제가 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